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월 삼일 수요일 오늘 날짜로 적용되는 십사 점 칠 패치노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시스템 변경 사항입니다. 차원문, 방랑하는 조련사. 조련사 센티널로 바뀌면서 이제 훈련봇 대신 영구적인 상징 세 개를 장착한 센티널을 획득합니다. 센티널은 훈련봇보다 강합니다. 움직이고 공격하면서 마법 피해를 주는 스킬을 사용합니다. 게임이 진행될수록 별 단계가 올라갑니다. 이제는 이 차원문에서 방랑하는 조련사 증강, 호위 임무 증강이 등장할 수 있습니다. 방랑하는 행상인은 행상인 센티널로 바뀌고요. 훈련봇 대신 영구적인 지원 아이템 두 개를 장착한 센티널을 획득합니다. 이제는 이 차원문에서 호위 임무 증강이 등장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리품 시스템이 조금 바뀌었는데 프리즘 전리품구가 이 스테이지에는 걸작 업그레이드가 나오지가 않고요. 골드를 조금 더 주게끔 버프되었습니다. 그리고 스테이지 쓰리 프리즘 전리품구에서 걸작 업그레이드와 골드를 줬었는데 이제는 걸작 업그레이드만 줍니다. 찬란한 템으로 바꿔주는 거죠. 다음으로 조우자입니다. 다음 조우자의 등장을 줄였다고 하네요. 세트 운동과 바드 시작, 릴리아 시작, 초가스 아이템, 라칸 대격변. 게임할 때 불편했던 조우자들의 등장을 줄인 것 같네요. 공동선택에 등장하는 조우자 시간을 단축하였습니다. 세트와 시비르, 트리스타나가 있고요. 아트록스의 골드 경험치 체력이 골드 십에서 팔로 줄어들었고요. 그리고 알룬이 이제 나와서 유닛 버프를 시켜주는 거, 이 코스트 조금 너프가 됐고 사 코스트는 버프가 되었습니다. 이렐리아 자유공동선택 훈련하기 전 delay가 육 점 칠오에서 구 초로 조금 더 여유있게 버프되었고요. 탐켄치 골드 또는 아이템이 십 원에서 팔 원으로 줄어들었고 티모의 승패 예측 보상도 십사에서 십으로 줄어들었고요. 오공이 주는 찬란한 템 여섯 개가 거기에서 이제 찬란한 도장은 등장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세트 운동의 거대화 비율이 일 점 사에서 영 점 칠로 줄어들었고요. 조우자는 전체적으로 이제 골드 주는 거를 조금 줄였네요. 그리고 제, 그리고 좀 불편했던 것들을 단축시켰고요. 다음으로 특성입니다. 이타심의 방마저가 삼 이타심과 사 이타심 기준으로 살짝 너프가 되었습니다. 비전 마법사의 주문력이 사 비전과 육 비전 기준 살짝 버프가 되었고요. 예술가, 이제 챔피언이 아닌 것도 더 빠르게 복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혼령은 사육팔 혼령이 너프가 되었는데 수치는 십이, 이십, 삼십오에서 십, 십육, 삼십이로 살짝 너프가 되었습니다. 천 개, 오공 추가 공격 속도가 십이에서 십으로 줄어들었고요. 상징의 모든 흡혈이 삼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로 이제는 눈에 보일 정도의 흡혈로 버프가 되었네요. 사신 네 개 출혈 피해가 오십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로 살짝 너프가 되었고요. 행운, 칠행운 추가 스택이 삼십에서 이십오로 너프가 되었네요. 칠행운 전리품 평균 가치가 하락이 되었고요. 대신에 세트와 찬란한 워모그 훈련봇 보상에 찬란한 피바라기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자, 먹그림자는 전체적으로 이제 버프가 되었는데요. 칠그림자 기준으로 추가 피해랑 피해량 감소가 십에서 이십 퍼센트로 두 배 버프가 되었습니다. 폭격의 문신이나 힘의 문신, 분노의 문신, 독의 문신, 활력의 문신 전부 다 꽤나 큰 수치로 버프가 되었습니다. 먹그림자 아이템은 전부 다 버프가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야기꾼의 힘의 두루마리 케일의 스킬이 오십 퍼센트 추가 피해와 넓은 범위를 공격합니다. 능력의 고서 추가 피해가 십에서 이십 퍼센트로 버프가 되었고요. 대신 케일 일 단계 속도의 부적 공속이 십오에서 십이로 살짝 줄어들었고요. 지원의 부적도 일 단계였는데 화세 및 파열이 삼십에서 이십으로 너프가 되었고요. 삼 이야기꾼 케일 기본 공격 시 추가 마법 피해도 이십에서 십팔로 줄어들었고 백오십 퍼센트 주문력도 백사십 주문력으로 줄어들었고요. 오 이야기꾼도 살짝 너프가 되었고 칠 이야기꾼도 살짝 너프가 되었습니다. 이야기꾼 빌드업은 너무 좋았었기 때문에 이 정도의 너프는 필요했었던 것 같습니다. 잘 너프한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유닛입니다. 카직스의 공격 스킬 피해량이 삼백십에서 삼백사십으로 살짝 버프가 되었고요. 코그모 사거리 증가에 필요한 스킬 사용 횟수가 이에서 삼으로 너프가 되었네요. 이거는 꽤 큰 것 같습니다. 야스오의 방마저 비례 보호막이 굉장히 큰 너프가 되었습니다. 백, 백십, 백이십오에서 오십, 육십, 칠십오로 반토막이 나버렸습니다. 코부코의 체력 비례 피해량은 십에서 십오 퍼센트로 버프가 되었고 시비르의 스킬 지속시간은 팔에서 육 초로 너프가 되었네요. 이야기꾼 빌드업의 핵심인 시비르도 너프가 되면서 이야기꾼 쪽으로 굉장히 많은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킨드레드의 스킬 피해량은 살짝 버프가 되었고요. 이 차 피해량 또한 버프가 되었습니다. 키아나의 스킬 피해량도 버프가 되었고요. 럭스도 스킬 피해량이 버프가 되었네요. 럭스는 이제 쌍공 럭스나 도자기 증강을 먹었을 때 쓰였었는데 그런 거 먹고 하면은 이제 훨씬 더 좋아질 것 같네요. 쉔의 피해량 감소가 삼성 기준 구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너프가 되었고요. 스킬 사용 시 기본 공격 삼 회 후 마나락이 풀린다고 합니다. 탱커 쉔 기준으로 좋은 것 같아요. 킨드나 키아나 럭스 살짝 안 쓰이던 챔피언들을 버프 시켜줬네요. 그리고 바디의 공속이 영 점 팔에서 영 점 칠오로 요번에 너프가 됐었죠. 그리고 소라카의 스킬 피해량과 이 차 피해량 또한 버프가 되었습니다. 수치는 꽤나 큽니다. 그리고 트리스타나의 공격력 획득량도 일, 이, 삼성 기준 전부 다 버프가 되었고요. 다이애나도 마나통이 칠십, 백이십에서 오십, 백으로 좀 더 자주 쓸 수 있게 버프가 되었습니다. 자, 그럼 삼 코에서는 이제 트타랑 볼베 쓰는 reroll deck에 다이애나도 쓰니까 결투가 쪽이 살짝 버프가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쓰레쉬의 필연 방어력 마법 저항력이 이십에서 십팔로 줄어들었고요. 방마저 공유는 삼십에서 십오로 꽤나 크게 너프가 되었습니다. 쓰레쉬는 굉장히 단단한 챔피언이었는데 너프가 되네요. 애쉬가 굉장히 안 좋은데 공격력이 육십오에서 칠십으로 꽤나 크게 버프가 되었고 카이사의 공격력도 칠십에서 칠십오로 버프가 되네요. 모르가나의 스킬 피해량도 살짝 버프가 되었고요. 오코스트 사기 챔피언 흐웨이가 너프가 됩니다. 스킬 피해량과 스킬 회복량 둘 다 꽤나 큰 수치로 너프가 되었습니다. 자야의 공격력이 팔십에서 팔십오로 버프가 되었어요. 자야는 이제 오코스트 챔피언 중에 거의 안 쓰던 챔피언이었는데 공격력을 조금 버프 시켜주네요. 카이사랑 자야 둘 다 재주꾼이기 때문에 재주꾼 쪽으로 버프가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아이템입니다. 가고일 돌갑옷, 탱커 아이템 중에 거의 가장 좋다고 볼 수 있었는데 방마저를 삼십오에서 삼십으로 살짝 줄였네요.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마법공학 총검, 모든 흡혈을 이십이에서 이십으로 살짝 줄였고요. 이온 충격기의 체력을 이백에서 백오십으로 줄였고 모렐로노미콘에서 공속 십오 주던 거를 십으로 줄였고요. 스테락의 도전, 추가 체력 이십에서 이십오로 버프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아이템 숙성에서 주로 쓰였던 군단의 방패와 제로 차원문 둘 다 너프가 되었는데 군단은 공속 삼십에서 이십오로 살짝 너프고요. 제로 차원문은 공속 영 점 팔에서 영 점 칠오로 살짝 너프, 대신에 방마저는 늘어났고요. 공격력이 스테이지 비례해서 증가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별 등급을 사용한다고 하고요. 이 스테이지에는 영성, 삼 스테이지 일 성, 사 스테이지 이 성, 오 스테이지 이상부터는 삼 성이라고 합니다. 별 등급당 공격력이 팔십, 팔십, 백칠십삼, 이백이십오에서 팔십, 팔십, 백이십, 백팔십으로 꽤나 큰 수치로 너프가 되었네요. 자, 그리고 찬란한 아이템, 찬란한 이온이 살짝 너프, 찬란한 붉은 덩굴 정령도 너프, 찬란한 가고일도 너프, 찬란한 정소는 꽤나 큰 수치로 버프가 되었습니다. 치명타 확률이 이십에서 사십으로 크게 늘어나네요. 그리고 찬란한 굳건한 심장, 기본 피해 감소와 추가 피해 감소가 꽤나 크게 버프가 되었습니다. 찬란한 모렐로는 불태우기 삼에서 이로 너프가 되었고요. 찬란한 쇼진도 버프가 되었습니다. 찬란한 스테락도 버프가 되었고요. 자, 증강에서 실버, 아이템 숙성, 군단 드록덱을 할 수 있는 증강이죠. 플레이어 전투 라운드에서만 숙성된다고 합니다. 스크림 라운드에서 이제 만들어지는 게 좀 사기적이긴 했어요. 이 다시 일에 떴을 때 이제 그냥 무조건 순방하는 사기 증강이었는데 이제는 삼 다시 이에만 등장한다고 합니다. 그래도 좋을 것 같아요. 응당한 대가는 일시적 비활성화 시키고요. 자, 만개를 받아라 플러스 삼 다시 이에 등장하고 이성 니코를 획득한다고 하네요. 환영 칼날 플러스 삼 다시 이에 등장하고 이성 쉔을 획득한다고 합니다. 원래 그냥 환영 칼날은 이 다시 일에 줄 때 쉔 한 마리만 주는데 삼 다시 이에 늦게 주니까 이성으로 주는 것 같아요. 야밤의 흡수 플러스 또한 삼 다시 이에 등장하고 이성 요릭이 나온다고 합니다. 최대 체력 피해량이 이십에서 이십오로 버프가 되고요. 마지막으로 버그 픽스 내용입니다. 버그가 굉장히 많았었죠. 픽스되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네요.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십사 점 칠 패치, 꽤나 대규모 패치 내역인데 요약을 해드리자면 증강 부분에서는 문제가 많았던 아이템 숙성을 살짝 너프 시켜주고 굉장히 사기적이었던 일석이조도 살짝 너프가 됐고요. 아이템들 또한 자주 쓰이던 뭐 가고일이나 모렐로, 총검, 이온 충격기는 너프가 되면서 잘 안 쓰이던 스트락은 버프가 됐고요. 챔피언도 사기적이었던 흐웨이는 너프가 되면서 자야나 카이사, 애쉬 기본 스탯을 버프 시켜줬습니다. 그리고 삼 코에서도 살짝 티어가 떨어졌던 트타나, 다이애나, 소라카 요런 애들 버프 시켜줬고 이 코에서는 킨드, 키아나, 럭스 요런 애들 버프 시켜줬고요. 일 코에서는 카직스, 코부코가 버프가 되면서 코그모와 야스오, 시비르는 너프가 되었습니다. 특성도 이야기꾼 쪽으로는 많이 너프가 되었고요.
먹그림자가 버프가 되면서 먹그림자 쪽인 카이사, 자야 요런 애들을 좀 자주 쓸 것 같습니다. 비전 마법사 쪽도 살짝 버프가 되고 조우자들, 이제 불편했던 조우자들은 좀 빈도수를 줄이고 골드를 꽤 많이 줬었는데 골드량을 좀 줄여줬습니다. 지금까지 십사 점 칠 패치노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